중개보조원은 문서를 작성할 수 없다. 그 문서를 작성할 수 없는데 그런저런 사정으로 문서를 작성하게 되면 일 년 징역 천만 원 벌금에 처합니다. 그러니까 더러워서라도 자격증 따놔야 돼. 안 따놓으면 이런 현상에 걸려든다고. 그죠? 그래서 또 공부 열심히 하세요라고 또 연결을 잔소리를 했습니다. 자, 여섯 가지 용어 정의를 마쳤는데 이제 오늘만 하고 마치는 것도 아니고 일월 달에 또 이 수업 또 하겠죠. 그죠? 근데 먼저 들은 여러분들은 이제 한 발 먼저 디딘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해서 중개라는 정의를 다 기억하면 좋지만 오늘 첫 시간에 기억할 것 무슨 단어가 있어야 된다? 그 밖의 권리 놓치면 안 됩니다. 중개업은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의 의뢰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 여기다가 더 갖다 붙여도 틀리고 빠져도 틀립니다. 세 가지를 그대로 따라갑니다. 개공사 원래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래 개공사 시험에 안 나왔기 때문에 용어의 정의는 돌아가면서 하나씩 낸다니까요. 개공사 특별히 잘 봐야 되는데 개공사는 개설 등록한 자로서 몇 종류가 있다? 세 종류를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개공사만 나오면 세 사람. 그 다음 네 번째 정의 공인중개사 제일 먼저 공부했습니다. 이 단어는 이해하지 말고 암기하라고. 공인중개사는 뭐라고요? 이 법에 의하여 자격을 취득한 자. 정확 이 법에 의해서 취득한 자입니다. 원래 시험에서는 외국에서 자격을 취득한 자도 공인중개사를 한다. 그래서 쓸데없이 시험에 낸다니까 지금. 그죠? 용어의 정의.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소속 공인중개사. 들어오면 단어를 세 개를 찾아냅니다. 사원 임원을 포함하여 수행도 하고 보조하는 자. 딱딱딱 잡아내야 된다. 하나라도 빠지면 틀린다. 그랬습니다. 이 소공사가 뭐 때문에 중요한가 하면 중개보조원 때문에 중요해요. 중개보조원이라는 정의는 반드시 찾아내야 되는 것. 공인중개사가 아니면서 단순한 업무만 보조하는 자예요. 그때 단순한 업무를 뭐라 그러죠? 현장 안내 및 일반 서무를 단순한 업무라 부릅니다. 를 보조만 하는데 보조라는 말은 문서를 작성할 수는 없다. 만약에 작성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일 년 징역 천만 원 벌금에 처한다. 까지를 여러분한테 전달했습니다. 자, 이 조부터 가볍게 확인하셨고 이제 한 장 넘기면 제삼 조가 나옵니다. 이제 아까도 살짝 이야기했지만 십이월 입문 과정에서 사 주가 주어져 있는데 법령에 대한 거 칠십 퍼센트, 그 다음 실무를 삼십 퍼센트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있는 중에 주제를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 또 반드시 출제되는 주제 하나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삼 조를 공부합니다. 삼 조는 뭐에 대해서 공부한다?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가장 기초입니다, 사실은. 자, 개공사가 어떤 물건을 중개할 수 있을까요? 이게 중개 대상물입니다. 그래서 제삼 조를 한번 보시면 법 제삼 조 이 법에 의한 중개대상물은 다음과 같다. 일. 토지. 토지를 중개할 수 있습니다. 토지의 동그라미. 이 번 건축물 동그라미. 삼 번 그 밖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재산권 및 물건. 아, 대통령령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대통령령에 줄 하나 딱 긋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령이 정하는 물건이 있다 그러니까 대통령령에 가봐야 돼. 그러니까 바로 밑에 영 제이 조 갖다 붙였습니다. 자, 공인중개사법 제삼 조 삼 호 규정에 따른 중개대상물은 다음과 같다. 일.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임목, 임목의 동그라미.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따른 광업재단 동그라미, 공장재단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 모두 몇 개 있죠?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자, 중개대상물이 무엇입니까? 하면 토지, 건축물, 임목, 그리고 광업재단, 막 광재로 줄였습니다. 공장재단, 공재가 있다. 자, 이 다섯 가지가 중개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중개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라고 제시하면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개공사들이 자동차를 중개하거나 세탁기, 뭐 텔레비전 이런 거를 중개하는 건 아니죠. 이 다섯 가지를 중개할 수 있는 중개 대상물로 법으로 정했습니다. 지금 우리 법이 팔십이 년도에 만들어져서 지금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이천십오 년이니까 그죠? 삼십 년이 지났는데 이 삼십 년 동안에 이 법이 만들어지고 얼마나 사회 변화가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삼십 년 전하고 삼십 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삼십 년 전에 여러분, 삼십 년 전에 여러분 뭐 했는지 그 삼십 년 전의 세월하고 지금 세월의 차이가 너무나 크죠. 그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삼십 년 전에는 휴대폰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습니다. 그것만 해도 단순하게 지금은 휴대폰을 여러분 손바닥에 다 들고 다니시잖아. 그죠? 휴대폰도 처음 나올 때는 어느 만큼 이 이따만한 거 있었습니다. 이따만한 거, 이따만한 거, 이따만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휴대폰 이런 것도 그것도 몇 사람 안 들고 다녔을 때 이거 그때 이걸 가지고 뭐 했는가 하면 베고 자도 된다 그랬습니다. 베고 자도 된다고. 휴대폰 이따만한 게 있던 게 세월이 얼마나 발전해가지고 지금 손바닥 안에 딱 들어가는 이제 휴대폰이 왔는 세월인데 삼십 년 전에 이 법을 만들 때 중개 대상물은 토, 건, 입, 광, 공 다섯 가지라고 만들어 놓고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한 번도 안 바뀐 게 이 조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법의 조문이 일 조부터 끝까지 삼십 년 동안 세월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변화가 왔겠습니까? 사회가 변화되니까 법도 따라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데 전부 다 바뀌었어요. 사실은 중개사법. 세월에 따라서 다 바뀌었는데 안 바뀐 게 뭐다? 제삼 조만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험에 얼마나 많이 나왔겠냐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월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계약이 체결되면 계약금, 중도금, 잔금 날짜를 성실하게 이행하고 이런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지급하여는 반드시 영수증을 교부하고 오 년간 보관해야 한다. 이런 세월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법이 있다 없다? 없어. 요즘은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지급하고 영수증 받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부 송금하지. 그죠? 송금만 할 뿐만 아니라 카드로 쫙 긁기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영수증을 작성하여 오 년 동안 보관하라 이런 건 현실하고 안 맞다고 이제. 그러니까 이런 법이 자꾸 바뀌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태어났는 아기가 지금은 서른 살이 됐으니까 태어날 때 입었던 옷을 삼십 년 동안 입을 수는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기가 커가면서 자꾸 옷을 바꿔 입는 것을 우리 법은 개정한다. 이렇게 말한다고요. 법이 이제 따라가면서 개정을 하는데 그 개정하는 많은 개정사항 중에서도 안 되는 게 요거 다섯 가지는 안 바뀌었어요. 이건 진짜 오리지널 법조문이에요. 이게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인터넷 이런 게 없었겠죠. 한 삼십 년 전에는. 그죠? 인터넷 없었으니까 그때는 뭐 어떤 내용을 신고해야 한다. 이게 이제 방문 신고인데 사실은. 요즘은 세월이 바뀌어가지고 신고를 할 때는 방문할 수도 있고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다. 이제 법이 그래 바뀌는 거예요. 인터넷을 다른 말로는 전자문서로 신고할 수 있다. 이 세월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 그래서 세월에 따라서 법이 바뀌는 것을 법이 개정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지금 이야기를 왜 강조하는가 하면 법이 개정되는 것은 무조건 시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원래 이제 시험 출발을 했잖아. 수험 생활을 출발하면서 우리 중개사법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 이번에 이게 개정됐습니다 하면 이거는 무조건 시험 문제입니다. 그 뜻이에요. 개정에 대해서 고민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원래 수업에서도 우리 중개사법에 중개보수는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우리 단원에서 중개보수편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죠. 여러분 이 공부를 왜 합니까? 중개보수 때문에 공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 사실은. 그죠? 근데 원래 중개보수에 바뀌기를 원래 법에는 중개보수는 주택에 대해서는 이렇게 받고 주택 외에 대해서는 이렇게 받는데 원래 뭐가 돌아가면 오피스텔은 요래 받아라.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바뀌었어요. 주택은 뭐죠? 주택은 아파트 이러면 되죠. 간단하게. 주택 외에는 뭐죠? 뭐 상가, 빌딩, 공장 뭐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법의 조문이 주택은 이렇게 받고 주택 외에는 이렇게 받는다. 이러던데 요즘 거래하는 물건이 오피스텔을 많이 거래해. 근데 오피스텔을 거래하다 보니까 오피스텔은 주택이냐 아니냐라는 문제가 생기더라고. 오피스텔은 주택이다 아니다. 제가 오피스텔을 물었잖아. 오피스텔은 주택이다 아니다. 아니다. 주택이다 아니다. 아니다. 오피스텔은 주택이다 아니다. 어, 주택 사무실. 어, 답, 답을 두 개 들었다. 오피스텔은 주택이다 아니다. 둘 다 된다예요. 둘 다. 둘 다. 그러니까 오피스텔을 구해가지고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원래는 주택에 대해서는 이렇게 받고 주택 외에는 이렇게 받는다. 법에 이렇게 돼 있다가 오피스텔이 턱 들어오니까 그럼 오피스텔은 이게 지금 밖에서 거래를 많이 하니까 이걸 주택에 갖다 붙여야 되는지 주택 외에 붙여야 되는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사월 달에 바꿔서 오피스텔은 이렇게 받아라. 이렇게 하고 법에 들어왔어요 지금.
자, 그리고는 이 문제를 원래 출제한다고 예고했는데 그대로 계산 문제 낸다고. 오피스텔 하나를 임대했을 때 수수료는 얼마를 받아야 됩니까? 문제 안 낼 수가 없다고. 이게 개정된 사항은 뭐라고요? 문제다. 지금 여러분들 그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법이 이제 오랜 세월에 따라서 갈아입는, 옷을 갈아입는 것을 개정이라 그러듯이 개정된 법은 중요합니다. 이제 이거 정리했고, 그런데 이 단어는 한 번도 개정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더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죠?